안녕하세요. 썸샘입니다. 8과 사람마다 성격이 달라요. 여기서는 마다를 배웁니다. 마다는 명사에 붙여 하나하나 모두 비슷한 상황이 있거나 그 상황이 되풀이될 때 사용합니다. 활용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침 하면 아침마다, 그죠? 자리 하면 자리마다, 나라, 나라마다, 주말, 주말마다, 거리, 거리마다, 시간이 날 때, 시간이 날 때마다, 학교에 갈 때, 학교에 갈 때마다. 이때 때도 명사죠. 때가. 네. 앞에 문법 설명에서 시간이 날 때 하는 말이 나왔어요. 그때 때는 명사로서 어떤 시기 동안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 휴가 때 면허를 따다, 근무 때, 방학 때, 휴가 때, 어릴 때, 직장에 있을 때 이렇게 활용됩니다. 예문을 보면요. 지민이는 워낙 성실해서 근무 때 다른 일을 절대 하지 않는다. 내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많은 친구들이 병문안을 와 주었다. 대화 한번 읽어볼까요? 이번 휴가 때 어떻게 할 생각이세요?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하려고요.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 마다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한번 같이 설명을 들어봐요. 자, 여러분은 매일 아침에 뭐 해요? 세수해요. 뭐 다른 것도 할 수 있겠죠. 여러분은 매일 아침 세수해요. 아침마다 세수해요. 이럴 때 마다가 되는 거예요. 매일 아침, 매일 반복되는 일이에요. 자, 또 그 다음 거 볼까요? 여러분은 매일 아침 무엇이 힘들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죠? 그런 분 많죠. 그래서 이거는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또 그래서 자명종을 사용해요. 자명종 뭐예요? 영어로는 alarm, alarm bell 이렇게 얘기하죠. 매일 아침 자명종 소리에 일어나요. 아침마다 자명종 소리에 일어나요.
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명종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앞에서 자명종 소리에 일어난다 그랬어요. 자, 자명종 뭐예요? 미리 정해놓은 시각이 되면 저절로 소리가 나도록 장치가 되어 있는 시계. 요즘에는 휴대전화로 많이 하죠? 네. 자, 그래서 시끄러운 자명종, 자명종 소리, 자명종 스위치, 자명종이 울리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 일요일 아침부터 자명종 소리가 요란하게 울려 늦잠을 잘 수가 없었다. 지수는 일찍 일어나는 게 습관이 되어서 자명종 시계 없이도 6시만 되면 일어난다. 대화 한번 볼까요? 왜 이렇게 늦었어? 자명종 안 맞추고 잤어? 너무 피곤해서 자명종 울리는 것도 못 듣고 계속 잤어. 이렇게 자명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자, 마다에 대한 예문을 같이 읽어봐요. 목요일 오후마다 운동을 해요. 일요일마다 데이트를 해요. 화요일하고 목요일마다 수업을 들어요. 아침마다 무엇을 해요? 저녁마다 집에서 요가를 해요. 학교에 갈 때마다 버스를 타요. 집에 있을 때마다 드라마를 봐요. 사람마다 얼굴이 달라요. 오빠는 휴가 때마다 여행을 가요. 저는 날마다 한국어를 공부해요. 네, 이렇게 활용됩니다. 앞에 예문에서 날마다 한국어를 공부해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그럼 마다에 대한 추가 문법 설명을 드릴게요. 마다는 명사에 붙어 하나하나 모두 비슷한 상황이 있거나 그 상황이 되풀이됨을 나타날 때 사용합니다. 앞에 날마다 나왔었죠. 그래서 이렇게 색깔 칠해놨어요. 날마다, 달마다, 해마다는 매일, 매달, 매년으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여기 뜻이 영어로도 나와 있죠. Daily, monthly, yearly 이렇게 나왔어요. 뭐 여기서 날마다는 영어로 바꾼다 그러면 every day 이런 말을 쓸 수 있어요. Every month, every year 이렇게 쓸 수 있죠. 또한 마다는 동사에 결합하면 뭐뭐 의리을 때마다 형태로 사용되어 받침이 없는 동사에는 리을 때마다, 받침이 있는 동사에는 을 때마다가 붙습니다. 이거는 앞에 나와 있던 명사에다가 명사에 받침이 있을 때, 받침이 없을 때, 있을 때와 없을 때 구별해서 제가 형태를 보여드렸었죠. 처음에 두 번째 장에서 그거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마다의 활용 연습을 같이 해봐요. 자, 여기 이렇게 네 개의 대화문이 있습니다. 일단 읽어봐요. 교실 시계가 있다. 이거를 한 문장으로 문장을 만들면 됩니다. 두 번째는 날 회사에 가다. 세 번째는 공휴일 가는 곳 사람이 많다. 네 번째는 한국은 계절 날씨가 다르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번 예문을 속으로 만들어 보세요. 아니면 써보셔도 좋죠. 다음 페이지에서, 다음 장에서 맞춰봐요. 자, 여러분들 문장을 만들어 보셨어요? 자, 제가 만든 문장 같이 읽어보세요. 교실마다 시계가 있어요. 교실마다 시계가 있다. 이렇게 해도 돼요. 있다 하면 이거는 글로 쓸 때 하는 거예요. 말로 할 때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하죠. 글로 쓸 때는 교실마다 시계가 있다. 근데 밑에는 우리는 주로 대화를 많이 하죠. 그래서 교실마다 시계가 있어요. 밑에도 날마다 회사에 가요. 공휴일에는 가는 곳마다 사람이 많아요. 한국은 계절마다 날씨가 달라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활용 연습 계속해봐요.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집은 방 창문이 있다. 회의할 때 커피를 마시다. 버스 얼마나 자주 오다. 회사 생활 무엇이 힘들다. 힘들다는 다음 쪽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자, 우리 예문 완성된 거를 같이 읽어봐요. 우리 집은 방마다 창문이 있어요. 회의할 때마다 커피를 마셔요. 버스가 10분마다 와요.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앞쪽 활용 연습에서 나온 문장 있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그 힘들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힘들다, 힘이 많이 쓰이는 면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뜻풀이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도 있죠. 그러면 활용된 예문을 보면 쉽게 알을 수 있을 거예요. 일이 힘들어요. 일이 힘들다. 걷기가 힘들다. 다리가 아파요. 동작이 힘들다. 몸이 힘들다. 자세가 힘들다. 여러분들 요가 아시죠? 요가 할 때 자세가 힘들죠? 자, 예문 볼까요? 민수는 공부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었다. 지민은 너무 오래 걸어서 힘들다고 투덜댔다.
투덜대는 거 뭐예요? 불평하는 거예요. 불평. 어제 과로를 했더니 오늘 몸이 지치고 힘들었다. 자, 예문 보세요. 자, 잘 따라 해보세요. 팔을 쭉 뻗고 엉덩이를 낮춰서 앉아주세요. 아이고, 너무 힘든 동작이에요. 이거 요가나 스트레칭 같은 거 운동할 때 하는 그런 분위기 같아요. 네, 또 다른 대화문으로 활용 연습해봐요. 같이 읽어봐요. 와, 정말 잘 그렸네요. 지민 씨는 그림 그리는 게 취미예요? 네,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시간 조금씩 그려요. 다음 문장 봐요. 한국에서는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 안 돼요. 그래요? 우리는 모두 이름을 부르는데 정말 나라 문화가 다르네요. 사람 얼굴이 다른 것처럼 성격도 달라요. 네, 생각해 보셨어요? 네, 빈칸을 채운 완성문을 같이 읽어봐요. 와, 정말 잘 그렸네요. 지민 씨는 그림 그리는 게 취미예요? 네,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조금씩 그려요. 한국에서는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의 이름을 부르면 안 돼요. 그래요? 우리는 모두 이름을 부르는데 정말 나라마다 문화가 다르네요. 사람마다 얼굴이 다른 것처럼 성격도 달라요. 앞에서 나라마다 문화가 정말 다르네요. 그랬어요. 문화 뭐예요? 사회의 공동체가 일정한 목적 또는 생활 이상을 실현하기 위하여 만들고 익히고 공유하고 전달하는 물질적 정신적 활동 이렇게 놨어요. 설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사전에 나온 설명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 활용을 한번 봐요. 그럼 이해가 될 거예요. 한국 문화를 배우다, 현대 문화, 새로운 문화, 지금의 신세대 문화는 기성세대의 문화와 큰 차이를 보인다. 요즘은 주말에 자신만의 여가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져 여가 문화가 발달하였다. 민수는 우리 고유의 음식 문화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요리사가 되고 싶어한다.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 문화란 말은 아주 많이 쓰이죠. 다른 나라의 언어를 배우면은 언어만 배우는 게 아니라 문화도 배우게 되죠. 또 문화도 이해하게 돼요. 언어를 이해하는 것만큼 문화도 이해하게 됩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볼게요.
네, 새로운 대화문입니다. 활용 연습을 같이 해봐요. 자, 같이 읽어볼까요? 명동에는 정말 외국인 관광객이 많네요. 그렇죠? 저는 한국 그렇게 느꼈어요. 오늘 어디에나 사람이 많네요. 네, 연휴라서 그런지 사람이 많네요. 가다를 넣는 거죠. 지미 씨는 외식을 자주 해요? 네, 음식 만들기가 귀찮다. 외식을 해요. 민수 씨는 여행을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네, 여행하는 걸 좋아해서 시간 가요. 자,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네, 완성된 문장을 같이 읽어봐요. 명동에는 정말 외국인 관광객이 많네요. 그렇죠? 저는 한국에 올 때마다 그렇게 느꼈어요. 오늘 어디에나 사람이 많네요. 네, 연휴라서 그런지 가는 곳마다 사람이 많네요. 지민 씨는 외식을 자주 해요? 네, 음식 만들기가 귀찮을 때마다 외식을 해요. 민수 씨는 여행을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네, 여행하는 걸 좋아해서 시간이 날 때마다 가요. 앞에 나왔던 예문의 단어 설명을 드릴게요. 연휴 그래요. 연휴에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휴일이 이틀 이상 계속됨 또는 그 휴일. 이틀이라는 건 2일간이에요. 2일. 이틀 이상 이렇게 됐어요. 이틀보다 많은 거예요. 이틀부터 이틀, 3일, 4일 이렇게요. 자, 추석 연휴에 가족들이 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추석 연휴에는 큰 명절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많이 모여요. 실제로. 그 다음에 설 연휴, 신년 연휴, 이틀 연휴, 추석 연휴, 황금 연휴 뭐 이렇게 했습니다. 황금이라는 건 golden holidays 이런 말이죠. 황금 golden이란 말이에요. 긴 여유 기간이 시작되자 사람들은 모두 여행을 떠났다. 나는 설 연휴에 고향에 내려가 오랜만에 친척들을 만났다. 대화 볼까요? 이번 연휴에는 뭐 했어요? 그냥 집에서 쉬었어요. 네, 여러분들 대부분이 집에서 그냥 쉬죠. 여행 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앞에 대화문에서 외식을 자주 해요? 이런 말이 나와요. 외식? 외식이 뭐예요? 음식을 집 밖에서 사 먹음 또는 그런 식사. 뭐예요? 집에서 밥을 먹지 않고 바깥에 나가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 외식 산업이 발달하다, 외식 메뉴, 외식 비용, 외식 산업, 외식 시장, 외식이 예정되다. 자, 예문을 같이 읽어봐요. 첫 월급을 탄 누나는 가족들을 데리고 나가 외식을 시켜주었다.
누나가 회사에 어디 직장을 다녀요. 돈을 처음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 가족들한테 내가 밥을 살 테니까 같이 나가요. 그래서 바깥에서 먹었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어머니께서 여행을 가신 동안 아버지와 나는 끼니마다 외식을 했다. 대화문 읽어봐요. 저녁에 외식으로 불고기는 어때요? 오늘은 소화가 잘 안 되어서 집에서 간단히 먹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 활용됩니다. 앞에 대화문에서 음식 만들기가 귀찮을 때마다 외식을 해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귀찮다 나왔어요. 귀찮다. 실컷 성가시다. 그런 말이에요. 자, 이 예문을 볼게요. 자, 귀찮은 일. 심부름이 귀찮다. 씻기가 귀찮다. 일이 귀찮다. 일어나기가 귀찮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귀찮다 이런 거죠. 원래 앞에 예문에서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그랬죠. 네. 통화가 귀찮다. 모든 일이 귀찮다. 몸이 아프니까 모든 것이 다 귀찮다. 나는 씻기가 귀찮아서 하루 종일 세수도 안 하고 있다. <laughs> 귀찮아서 세수 안 하고 있는 거죠. 자, 대화문 봐요. 민수와 전화 받아. 귀찮으니까 그냥 없다고 해. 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인 줄 아시죠? 전화 받기 싫어서 귀찮아서 아, 나 없다고 해. 나 없다 그래. 전화 안 받을래. 이런 얘기예요. 네, 또 새로운 대화문으로 활용 연습해봐요. 같이 읽어봐요. 사람마다 성격이 다 똑같을까요? 아니요. 사람 성격이 달라요. 제주도는 어때요? 경치가 좋았나요? 네, 제주도는 가다 경치가 아름다워요. 민수 씨는 언제 기분이 좋아지나요? 네, 저는 영화를 보다 좋아요. 지민 씨는 웃을 때 매력이 넘쳐요. 맞아요. 지민 씨는 웃다 보조개가 생겨요. 자, 여러분들 괄호안을 완성해 보세요. 완성된 대화문을 같이 읽어봐요. 사람마다 성격이 다 똑같을까요? 아니요. 사람마다 성격이 달라요. 제주도는 어때요? 경치가 좋았나요? 네, 제주도는 가는 곳마다 경치가 아름다워요. 민수 씨는 언제 기분이 좋아지나요? 네, 저는 영화를 볼 때마다 좋아요. 지민 씨는 웃을 때 매력이 넘쳐요. 맞아요. 지민 씨는 웃을 때마다 보조개가 생겨요.
앞에 대화문에서 사람마다 성격이 달라요 그랬어요. 성격, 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질이나 품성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활용문을 보면 성격이 좋다, 긍정적인 성격, 낙천적인 성격, 독립적인 성격, 비관적인 성격. 그 성격의 그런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예요. 네. 언니는 성격이 적극적인 반면 나는 소극적인 성격을 타고났다. 삼촌은 어디를 가나 사교적이고 성격이 좋다는 말을 많이 듣는다. 예문 읽어볼게요. 유민이는 순한 외모와는 다르게 씩씩한 면이 있어요. 맞아요. 성격이 좀 강하고 독립적인 편이에요. 네, 이렇게 성격을 사용합니다. 네, 앞에 예문에서 웃을 때마다 매력이 넘쳐요 그랬어요. 보조개가 있어서죠. 자, 매력 뭐예요? 사람의 마음을 강하게 끄는 힘 그랬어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 매력을 느끼다, 매력 만점, 매력이 넘치다, 매력이 발산되다, 매력이 없다. 예문을 같이 읽어봐요. 피카소의 그림은 보는 사람의 눈길을 끄는 매력이 있다. 이 요리의 매력은 땅콩 같은 고소한 맛과 향이라고 할 수 있다. 지미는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귀여운 외모로 사람을 끄는 매력이 있다. 대화문 읽어봐요. 넌 대체 저 여자가 왜 그렇게 좋은 거니? 센스도 있고 매력도 있잖아. 네, 이렇게 활용됩니다. 앞에 대화문에서 지수씨는 웃을 때마다 보조개가 생겨요. 이렇게 나왔어요. 보조개 뭐예요? 말하거나 웃을 때 두 벌에 조금 들어가는 자국이에요. 활용되는 예를 보면 귀여운 보조개, 예쁜 보조개, 보조개가 있다. 지수는 웃을 때마다 양볼에 보조개가 생긴다. 어린 조카는 입가에 고운 보조개를 만들면서 활짝 웃었다. 대화 한번 봐요. 너는 말할 때마다 쏙 들어가는 보조개가 매우 매력적이야. 고마워. 나도 내 얼굴에서 이 보조개가 참 마음에 들어. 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또 다른 활용 연습을 해보죠. 같이 읽어봐요. 올림픽은 몇 년에 한 번씩 해요? 올림픽은 4년 한 번씩 해요. 친구를 만나면 뭐 해요? 저는 친구를 만나다 같이 공원에 가서 산책을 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풀어요? 저는 스트레스를 받다 노래방에 가요. 왜 그 사람하고 이야기를 안 해요? 그 사람은 말하다 불평을 해서 같이 이야기하기가 싫어요. 자, 정답을 같이 읽어봐요. 올림픽은 몇 년에 한 번씩 해요? 올림픽은 4년마다 한 번씩 해요. 친구를 만나면 뭐 해요? 저는 친구를 만날 때마다 같이 공원에 가서 산책을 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풀어요? 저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노래방에 가요. 왜 그 사람하고 이야기를 안 해요? 그 사람은 말할 때마다 불평을 해서 같이 이야기하기가 싫어요. 앞에 예문에서 그 사람은 말할 때마다 불평을 해서 이야기하기가 싫어요. 불평을 해서 하는 불평이 나왔어요. 불평 무슨 뜻이에요? 같이 봐요. 어떤 일이나 사람에 대하여 마음에 들지 않음 또는 그것을 말로 드러냄. 그래서 이 말은 좀 어려운데요. 이 예문을 보면 알 거예요. 불평을 하다. 불평이 많다. 지민이는 마음이 항상 너그럽고 여유가 있어서 불평을 하지 않아요. 화장실 공사로 몇 달간 간이 화장실을 이용해서 사람들의 불평이 많아요. 자, 이 불평을 아주 많이 쓰이는 그런 단어죠. 자, 이번에는 질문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 제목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한 거를 한번 들어봐요. 여러분 자신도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자, 제목은 뭐예요? 여러분은 시간이 날 때마다 뭘 해요? 뭐 여러 가지를 하겠죠. 이것저것. 자, 그러면 우리가 가나, 다라, 마, 바, 사. 일곱 사람이죠. 일곱 사람이 한 얘기를 한번 같이 읽어봐요. 그러면서 여러분도 어떻게 얘기를 할까? 어떻게 문장을 지어볼까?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읽어요. 시간이 날 때마다 잠을 자요. 왜냐고요? 저는 항상 피곤해서요. 시간이 날 때마다 책을 읽어요. 평소에는 시간이 없어서 책을 못 읽어요. 시간이 날 때마다 저는 공원에 가서 운동해요. 평소 바빠서 운동을 잘 못해서요.
시간이 날 때마다 게임해요. 너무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잘 못해요. 시간이 날 때마다 기타를 쳐요. 늘 기타를 치고 싶지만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날 때마다 고향에 계신 부모님께 전화해요. 평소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를 못 드리거든요. 시간이 날 때마다 유튜브를 봐요. 평소 보고 싶지만 회사에서는 보기가 힘들어요. <laughs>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얼마든지 이야기할 수 있죠. 여러분도 한번 문장을 지어보세요. 앞에 질문에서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를 못 드리거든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핑계 뭐예요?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피하거나 사실을 감추려고 다른 일을 내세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문을 볼까요? 핑계로 삼다, 거부할 핑계, 바쁘다는 핑계, 좋은 핑계, 핑계가 되다, 핑계가 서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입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봐요. 어제 회식 때문에 집에 늦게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 가족일을 핑계로 회식에서 일찍 나왔어. 자, 이렇게 핑계 사용되는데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도 있지만은 아주 많이 사용되는 그런 단어죠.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단어 서기가 좀 많았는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